그리고 한경이 고모랑 결혼해서
응.
이탈리아 간 거야?
응, 이탈리아 간 거야. 맞아.
수잔 아저씨랑
응.
한경이 고모 결혼해서 간 거야?
응. 응.
한경이 고모랑 수잔 아저씨 결혼해서?
응. 재밌었어, 성현이?
응.
간 거?
응.
한경이 고모랑 수잔 아저씨랑 어?
응.
예쁘게 하고서 앉아갖고 결혼한 거 봤지, 우리?
응.
앉아서 어? 꽃도 받, 꽃도 받고 얼굴에 점도 찍고 그랬지?
응. 얼굴에 점도 찍고 그랬지?
무슨 색 점 찍었어?
가만히 있어.
까만색 점? <laughs> 빨간색 점.
아니, 빨간색 점.
<laughs>